한국이요? 솔직히 말하면 그냥 작은 나라잖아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저는 중국에서 온 리웨이예요. 우리는 십사억 인구의 대륙이고 뭐든 스케일 크고 빠르니까요. 한국은 우리 성 하나만한 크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요. 한국에 도착한 첫날 그 생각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버스가 시간표대로 정확히 오고 정류장 의자는 따뜻하고 거리에선 담배 피우는 사람조차 안 보이더라고요. 도시 전체가 사람을 배려하는 정교한 문명 같았어요. 크기가 아니라 디테일이 이 나라의 진짜 힘이었던 거죠. 육 개월 살면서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작지만 시민 하나하나를 위한 섬세함이 가득한 나라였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한국에서 직접 겪은 미친 디테일 아홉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중국인인 저조차 이건 진짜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감탄한 것들입니다. 진짜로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한국에 처음 발을 디딘 순간부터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들었죠. 인천공항에서 내려서 가장 먼저 든 생각이 공기가 깨끗하다였거든요. 지하철을 타면서 더 놀랐습니다. 바닥에 휴지 하나 떨어져 있지 않더라고요. 처음엔 방금 청소했나 보다 생각했는데 한 시간 후에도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실험을 해봤어요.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같은 역에서 지하철을 타면서 바닥을 계속 확인해봤죠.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똑같이 깨끗했어요. 심지어 출퇴근 시간에 사람들이 북적거렸는데도 말이에요. 중국에서는 삼십 분만 지나도 바닥에 뭔가 떨어져 있기 마련인데 한국 지하철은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그런데 더 신기한 건 사람들의 행동이었습니다. 누군가 실수로 뭔가 떨어뜨리면 바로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리더라고요. 당연하다는 듯이 말이에요. 심지어 자기 쓰레기가 아닌데도 말입니다. 중국에서 이십 년 넘게 살면서 남의 쓰레기를 대신 버려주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요. 내 쓰레기도 귀찮아서 그냥 버리고 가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에서는 모르는 사람끼리도 서로 도와주더라고요. 명동 거리를 걸으면서도 신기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는데 쓰레기가 보이지 않았어요. 중국 친구에게 전화해서 야, 한국 사람들 진짜 신기하다. 거리에 쓰레기가 없어라고 했더니 설마 과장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화장실이었습니다. 지하철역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냄새가 안 났어요. 비누, 휴지, 심지어 핸드크림까지 비치되어 있었죠. 중국에서도 좋은 호텔 화장실은 깨끗하지만 공공화장실까지 이 정도인 건 처음 봤습니다.
길에서 담배를 피우는 사람도 거의 못 봤어요. 중국에서는 길 가다가 담배 피우는 사람 보는 게 일상인데 한국에서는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한두 명 정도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담배를 안 피우나? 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흡연구역이 따로 있었어요. 처음 봤을 때는 정말 신기했습니다. 유리로 된 작은 박스 같은 공간에서 사람들이 담배를 피우고 있더라고요. 중국에서는 길에서, 음식점에서, 심지어 집안에서 아이들이 있어도 아무 거리낌 없이 담배를 피워대는데 한국은 완전히 달랐어요. 정해진 공간에서만 피우는 거였죠. 더 놀라운 건 그 박스 안에 환풍기까지 있었다는 거예요. 담배 연기가 밖으로 나오지 않게 하는 거죠. 중국에서는 식당에서 밥 먹으면서 담배 피우는 사람 때문에 음식 맛도 모르고 먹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에서는 그런 일이 전혀 없었어요. 심지어 아이들이 지나다니는 놀이터나 학교 근처에서는 담배 피우는 사람을 아예 볼 수 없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아이가 바로 옆에 있어도 담배 피우는 어른들이 많은데 한국에서는 그런 모습이 전혀 없더라고요. 이런 걸 보면서 한국은 정말 배려 문화가 대단하구나라고 느꼈습니다. 한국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하는 거야? 그랬더니 친구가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뭐가 깨끗하다는 거야? 라고 되묻더라고요. 아니, 지하철이나 거리 말이야. 중국보다 훨씬 깨끗하잖아 라고 했더니 아, 그냥 원래 그런 거 아니야? 라고 답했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는 이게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일상이었던 거죠. 마치 숨 쉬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거였어요. 중국에서 우리가 왜 밥을 먹어? 라고 묻지 않는 것처럼 한국에서는 왜 깨끗하게 해야 해? 라고 묻지 않는 거더라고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지하철에서 본 한 장면이었습니다. 한 할머니가 지하철 손잡이를 물티슈로 닦고 계시더라고요. 자기가 잡기 전에 말이에요. 처음엔 결벽증이신가? 라고 생각했는데 그 할머니가 내리신 후에 다른 사람이 그 손잡이를 잡는 모습을 보고 깨달았어요. 다음 사람을 위해서 닦으신 거였죠. 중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자기 것도 아닌 공공시설을 먼저 깨끗하게 하고 사용한다니요. 그 순간 정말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청결함이 아니라 배려심이 몸에 밴 문화였어요. 한국에 온 지 일주일 정도 됐을 때였어요. 냉장고가 텅 비어서 마트에 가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이미 밤 열한 시가 넘었더라고요. 중국에서는 이 시간에 마트 가면 문 닫았거나 별로 살 게 없는데 한국 친구가 그냥 쿠팡으로 주문해라고 하더라고요. 쿠팡이 뭐야? 라고 물어봤더니 한국 최대 쇼핑몰이야.
밤에 주문하면 아침에 와라고 답했어요. 밤 열한 시에 주문하면 언제 와? 물어봤더니 내일 아침에 올 거야 라고 답했어요. 저는 아, 내일 오후쯤 오겠구나 생각했죠. 중국 배송도 빠르긴 하지만 하루는 걸리니까요. 그래서 별 기대 안 하고 고기, 채소, 우유 이런 거 주문하고 잤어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 여섯 시에 핸드폰 알림 소리에 깼습니다. 배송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였어요. 설마 하고 문을 열어봤는데 정말 있더라고요. 포장된 상자가 문 앞에 놓여 있었어요. 상자를 열어보고 더 놀랐습니다. 고기는 냉동 상태 그대로, 채소는 싱싱하고 아이스팩까지 들어있었어요. 여덟 시간 동안 밖에 있었는데도 완벽한 상태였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라고 생각하면서 친구한테 전화했어요. 야, 이거 진짜야? 밤에 주문한 게 아침에 왔어 라고 했더니 친구가 당연하지, 새벽 배송이잖아 라고 답하더라고요. 마치 왜 그런 걸 묻냐는 식으로요. 그때 깨달았어요. 한국에서는 이게 일상이구나. 중국에서도 배송은 빨라요. 당일 배송도 있고요. 하지만 새벽에 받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그것도 냉장, 냉동 상품까지 완벽하게 보관해서 말이에요. 궁금해서 배송기사님께 물어봤더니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배송해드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당일 배송도 된다는 거였어요. 친구가 오후에 주문해도 저녁에 와라고 해서 오후 두 시에 화장지 주문해봤더니 정말 저녁 여섯 시에 왔더라고요. 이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어요. 쿠팡이든 다른 쇼핑몰이든 거의 다 이런 서비스를 하더라고요. 더 신기한 건 포장이었습니다. 냉장 상품은 보냉백에, 냉동 상품은 드라이아이스까지 넣어서 왔더라고요. 심지어 문 앞에 두고 가도 몇 시간은 문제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포장되어 있었어요. 중국에서는 배송받으려면 집에 있어야 하는데 한국에서는 자고 일어나면 문 앞에 와 있으니까 정말 편했어요. 그날부터 거의 매일 새벽 배송을 이용했어요. 퇴근하고 집에 와서 내일 아침에 뭐 먹을까 생각하면서 주문하면 정말 아침에 와 있더라고요. 마트 갈 시간도 절약되고 무거운 물이나 쌀 같은 것도 직접 안 들고 다녀도 되고요. 친구들한테 이야기했더니 한국 사람들은 마트 안 가냐? 라고 묻더라고요. 가긴 하는데 굳이 안 가도 되니까라고 답했어요. 정말 신세계였습니다. 중국도 빠르지만 이건 차원이 달랐어요. 밤 열한 시에 주문했는데 아침에 고기, 채소, 아이스팩까지 완벽 도착. 중국도 빠르지만 이건 차원이 달랐어요.
한 번은 새벽 배송 트럭을 직접 봤어요. 새벽 네 시쯤 창밖을 내다봤는데 조용히 배송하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소음도 안 내고 문 앞에 조심스럽게 놓고 가시더라고요. 그 순간, 아, 이래서 새벽에도 민원이 안 들어오는구나 생각했습니다. 진짜 시스템이 완벽하더라고요. 한국에서 처음 길을 걸을 때 정말 신기했던 게 전광판이었어요. 중국에서는 전광판에 광고나 뉴스만 나오는데 한국 전광판은 완전히 달랐거든요. 미세먼지 농도, 온도, 습도, 심지어 자외선 지수까지 실시간으로 보여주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게 뭐지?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며칠 지나서 이 정보들이 얼마나 유용한지 깨달았습니다. 아침에 나오면서 전광판을 보고 아, 오늘 미세먼지 나쁘네 하면서 마스크를 챙기게 되더라고요. 자외선 지수가 높으면 선크림을 더 발라야겠다고 생각하고요. 중국에서는 이런 정보를 알려면 스마트폰 앱을 일일이 켜봐야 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길 가다가 자연스럽게 확인할 수 있더라고요. 이게 진짜 시민들을 위한 서비스구나라고 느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정확도였어요. 전광판에 미세먼지 나쁨이라고 나오면 정말 공기가 답답하더라고요. 자외선 지수가 높다고 나오면 실제로 햇빛이 강했고요. 한 번은 친구와 함께 있을 때 전광판에 오존주의보라는 걸 봤어요. 오존주의보가 뭐야? 라고 물어봤더니 오존 농도가 높아서 외출을 자제하라는 뜻이야 라고 설명해 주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정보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시민들의 건강을 실시간으로 챙겨주고 있었던 거예요. 거리에서 내 피부 건강까지 챙겨주는 나라. 도대체 누굴 위해 이렇게까지 하죠? 국민이죠. 지하철역에서도 이런 정보를 볼 수 있었어요. 출입구마다 전광판이 있는데 날씨 정보가 계속 업데이트 되더라고요. 비가 온다고 나오면 정말 한 시간 후에 비가 오고 기온이 떨어진다고 나오면 실제로 추워지더라고요. 한 번은 전광판에 폭염주의보라는 걸 봤어요. 온도가 삼십오 도를 넘어간다는 경고였는데 그 밑에 충분한 수분 섭취하세요라는 문구까지 있더라고요. 중국에서는 날씨가 더워도 그냥 덥네 하고 마는데 한국에서는 시스템이 먼저 나서서 주의하라고 알려주는 거였어요. 심지어 황사나 꽃가루 정보까지 나오더라고요.
오늘 꽃가루 농도 높음, 알레르기 환자 주의 이런 식으로요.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라고 생각했는데 알레르기가 있는 친구가 이거 정말 도움되라고 하는 걸 보고 깨달았어요. 정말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꼭 필요한 정보였던 거죠. 버스 정류장에도 이런 전광판이 있었어요. 버스 오는 시간과 함께 날씨 정보도 보여주더라고요. 기다리면서 자연스럽게 아, 오늘 춥겠네 하고 준비할 수 있었어요. 이런 작은 배려들이 모여서 생활이 정말 편해지더라고요. 겨울에 한국에서 처음 버스를 기다릴 때였어요. 새벽 일곱 시쯤이었는데 정말 추웠거든요. 중국도 춥긴 하지만 한국의 겨울바람은 뼈 속까지 시리더라고요. 버스 정류장에 앉아서 언제 버스가 오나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뭔가 이상했어요. 의자가 따뜻했거든요. 처음에는 앞사람이 앉아서 그런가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몇 분 지나도 계속 따뜻하더라고요. 궁금해서 의자를 자세히 봤더니 작은 표시가 있었어요. 열선 의자라고 써있더군요. 이게 진짜야? 라고 생각하면서 손으로 만져봤어요. 정말 따뜻했습니다. 전기로 의자를 데우고 있었던 거예요. 그 순간 정말 감동받았어요. 겨울 새벽, 엉덩이 따뜻하게 해주는 정류장. 이건 배려를 넘어 감동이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공공시설에 이런 배려가 있다니요. 전기세도 많이 나올 텐데 시민들 편의를 위해서 이런 걸 설치해 놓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 친구에게 정류장 의자가 따뜻해라고 말했더니 아, 그거 겨울에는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답하더라고요. 또 그 당연한 거였어요. 한국 사람들에게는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외국인에게는 충격적인 배려였던 거죠. 이후에 다른 정류장들도 확인해 봤는데 대부분 열선 의자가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더 신기한 건 자동으로 작동된다는 거였어요. 온도가 일정 이하로 떨어지면 저절로 켜지고 따뜻해지면 꺼지더라고요. 에너지도 절약하면서 시민들도 편하게 하는 시스템이었어요. 이런 디테일을 누가 생각해낸 거지? 라고 감탄했습니다. 한 번은 할머니 한 분이 저 옆에 앉으셨는데 요즘 의자가 따뜻해서 좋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특히 어르신들에게는 정말 필요한 시설이겠구나 싶었어요. 추운 겨울에 버스 기다리면서 몸이 아프실 텐데 이런 작은 배려가 얼마나 큰 도움이 될까요? 심지어 지하철역 의자에도 열선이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지하라서 춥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시민들 편의를 위해 설치해 놓은 거예요. 한국은 정말 시민들을 위한 나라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에 온 지 한 달쯤 됐을 때 강남에서 길을 걸으면서 정말 신기한 걸 봤어요.
횡단보도 바닥이 번쩍번쩍 빛나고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장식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니 엘이디 라이트가 깔려 있었어요. 더 놀라운 건 신호등과 연동되어 있다는 거였어요. 빨간 불일 때는 빨간색으로, 초록불일 때는 초록색으로 바닥이 빛나더라고요. 이게 왜 필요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곧 이해했어요. 스마트폰 보면서 걷는 사람들 때문이었어요. 한국 사람들도 중국 사람들처럼 길 가면서 스마트폰을 많이 봐요. 그런데 횡단보도에서 스마트폰만 보다가 신호를 못 보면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바닥에 신호등을 만들어 놓은 거였어요. 스마트폰 보는 사람도 사고 안 나게 해줘요. 사람보다 시스템이 먼저 움직이는 나라였습니다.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라고 생각했어요. 중국에서는 스마트폰 보면서 걷다가 사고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런 걸 미리 예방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죠. 누가 이런 걸 생각해냈지? 라고 감탄했습니다. 친구에게 물어봤더니 보행자 안전을 위해서 설치한 거야. 특히 청소년들이나 어르신들이 스마트폰 보면서 걷다가 다칠 수 있으니까라고 설명해 주더라고요. 정말 세심한 배려였어요. 더 신기한 건 진동까지 있다는 거였어요. 시각장애인분들을 위해서 바닥에서 진동이 나더라고요. 빨간 불일 때와 초록불일 때 진동 패턴이 다르게요. 이런 걸 보면서 한국은 정말 모든 사람을 배려하는구나라고 느꼈습니다. 밤에 보면 더 예쁘더라고요. 어두운 밤길에서 횡단보도가 반짝반짝 빛나니까 마치 무대 같았어요. 안전성과 미관을 동시에 잡은 시설이었죠. 중국 친구들한테 사진 보내줬더니 이거 진짜야? 씨지아이 아니야? 라고 놀라더군요. 출퇴근 시간 지하철이 얼마나 복잡한지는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예요. 중국도 출퇴근 시간에는 지하철이 정말 붐비거든요. 그런데 한국 지하철에서 정말 신기한 걸 봤어요. 플랫폼에 서 있는데 전광판에 각 차량별로 혼잡도가 표시되더라고요. 일 번 차량 보통, 이 번 차량 혼잡, 삼 번 차량 여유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정확할까? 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지하철이 와서 확인해보니 정말 맞더라고요. 이 번 차량은 사람이 빼곡했고 삼 번 차량은 상대적으로 여유 있었어요. 이거 어떻게 알 수 있는 거지? 라고 궁금해서 역무원분께 물어봤더니 센서로 측정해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돼요 라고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기술적으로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어느 칸이 붐비는지 알려줘서 미리 판단하고 탑승. 이건 그냥 계획이 가능한 사회예요. 중국에서는 지하철 타려면 운에 맡겨야 해요. 문이 열렸을 때 어느 쪽이 덜 붐비는지 봐야 하고 때로는 몇 대 기차를 보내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미리 알고 준비할 수 있으니까 정말 편했어요. 더 놀라운 건 시간대별로도 예측해준다는 거였어요. 삼십 분 후 혼잡도 예상 보통 이런 식으로 미래 상황까지 알려주더라고요. 이런 정보 덕분에 출근 시간을 조절할 수도 있었어요. 조금 일찍 나가면 덜 붐비겠네 하는 식으로요. 여성 전용 칸 정보도 함께 표시되더라고요. 사 번 차량 여성 전용 칸이라고 써 있어서 여성분들이 미리 위치를 잡고 기다릴 수 있었어요. 이런 디테일한 정보 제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한 번은 지하철이 고장났을 때도 봤어요. 이번 차량 에어컨 고장, 다른 차량 이용 권장이라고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되더라고요. 문제가 생기면 바로 알려주는 시스템이 정말 체계적이라고 느꼈어요. 한국 생활에서 가장 놀랐던 건 편의점이었어요. 중국 편의점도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지만 한국 편의점은 차원이 달랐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과자나 음료수 사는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거의 모든 걸 할 수 있는 곳이더라고요. 가장 신기했던 건 정부 관련 업무도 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한국 친구가 편의점에서 복지카드로 결제할 수 있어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설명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정부에서 지원하는 복지카드, 청소년 교통비, 재난지원금까지 편의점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진짜야? 라고 물어봤더니 직접 보여주더라고요. 편의점 카운터에서 복지카드를 내밀면서 이걸로 결제 가능하죠? 라고 물어보니 사장님이 네, 가능해요 라고 자연스럽게 답하시더라고요. 민간 시스템과 정부가 완벽히 연결돼 있더군요. 중국에서는 정부 지원금을 받으려면 은행에 가거나 특정 장소에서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동네 편의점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니 정말 신기했어요. 접근성이 완전히 다른 수준이었죠. 더 놀라운 건 다른 서비스들이었어요. 택배 받기, 송금, 보험료 납부, 심지어 공과금까지 낼 수 있더라고요. 한 번은 전기요금을 내야 했는데 친구가 편의점에서 내면 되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편의점에서 전기요금을 낼 수 있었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라고 물어봤더니 한국은 모든 시스템이 연결되어 있어라고 답하더라고요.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정부, 은행, 통신사, 편의점이 모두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었어요. 심지어 에이티엠 기능까지 있더라고요.
현금 입출금, 계좌이체까지 편의점에서 할 수 있었어요. 은행 가지 않고도 모든 금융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거죠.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요. 한 번은 새벽 두 시에 급하게 돈이 필요했던 적이 있어요. 중국이었다면 다음 날까지 기다려야 했을 텐데 한국에서는 편의점에 가서 바로 해결했어요. 정말 편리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 지하철에서 또 하나 놀랐던 건 무선 충전 패드였어요. 처음에는 그냥 장식인 줄 알았는데 스마트폰 배터리가 떨어져서 고민하고 있을 때 옆에 있던 분이 저기서 충전하세요라고 알려주시더라고요. 어디서요? 라고 물어봤더니 의자 옆에 있는 작은 패드를 가리키시더라고요. 그냥 올려놓으시면 충전돼요 라고 하시길래 반신반의하면서 스마트폰을 올려놨어요. 그런데 정말 충전이 되더라고요. 케이블 없이 올려놓기만 해도 충전. 이건 미래가 아니라 현재였습니다. 중국에서도 무선 충전은 있어요. 하지만 카페나 특별한 장소에서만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지하철역 곳곳에 이런 시설이 있더라고요. 공공장소에서 무료로 무선 충전을 할 수 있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더 신기한 건 여러 브랜드 스마트폰이 다 호환된다는 거였어요. 아이폰도 되고 삼성폰도 되고 중국 브랜드 폰도 되더라고요. 표준화가 잘 되어 있었어요. 이거 요금 내야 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했는데 완전 무료였어요. 한 번은 친구와 함께 지하철을 기다리면서 둘 다 충전했어요. 패드가 여러 개 있어서 동시에 할 수 있더라고요. 기다리는 시간에 자연스럽게 충전하고 지하철 타면 배터리 걱정 없이 갈 수 있었어요. 이런 시설 유지비가 많이 나올 텐데 왜 무료로 제공하지? 라고 궁금했어요. 한국 친구에게 물어봤더니 시민 편의를 위해서라고 간단하게 답하더라고요. 정말 시민을 위한 투자였던 거죠. 버스 정류장에도 이런 시설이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버스 기다리면서 충전하고 카페에서도 테이블마다 무선 충전 패드가 있었어요. 한국에서는 배터리 걱정 없이 하루 종일 돌아다닐 수 있었어요. 한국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안전 시스템이었어요. 특히 밤길을 혼자 걸을 때 느꼈던 안전함은 정말 특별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한국이 안전한 나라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시스템적으로 안전을 보장해주고 있었던 거예요. 어느 날 밤늦게 친구 집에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지하철 막차를 놓쳐서 혼자 걸어가야 했는데 길이 좀 어둡더라고요. 중국에서는 이런 상황이면 정말 무서웠을 텐데 한국에서는 이상하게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있더라고요. 길에 있는 전광판에 안심귀가 경로 안내라는 메시지가 나오면서 어느 길로 가면 더 안전한지 알려주는 거예요. 씨씨티비가 많은 길, 조명이 밝은 길을 추천해 주더라고요. 이게 진짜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 경로대로 걸어봤어요. 정말 씨씨티비가 곳곳에 있고 조명도 밝더라고요. 심지어 중간중간 비상벨까지 설치되어 있었어요. 혼자 걷는 밤길이 무섭지 않았습니다. 이건 감시가 아니라 진짜 보호였어요. 더 놀라운 건 스마트폰 앱과도 연동된다는 거였어요. 앱에서 목적지를 입력하면 가장 안전한 경로를 알려주고 실시간으로 위치도 확인할 수 있더라고요. 가족이나 친구에게 내 위치를 공유할 수도 있었고요. 한 번은 늦은 시간에 여자친구가 혼자 집에 가야 하는 상황이 있었어요. 걱정됐는데 친구가 괜찮아, 안심귀가 서비스 쓸게라고 하더라고요. 앱으로 실시간 위치를 공유해주고 안전하게 집에 도착했다고 알림까지 왔어요. 중국에서는 밤길이 정말 무서워요. 특히 여성들은 혼자 다니기 힘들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시스템이 시민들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더라고요. 씨씨티비, 조명, 비상벨, 앱 서비스까지 모든 게 연결되어 있었어요. 지금까지 제가 경험한 한국의 아홉 가지 놀라운 디테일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감탄스러웠어요. 한국은 작은 나라지만 모든 게 사람을 향해 설계된 나라였습니다. 기술이 기술을 위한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한 기술이었어요. 중국에서 온 제가 봐도 정말 대단한 나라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에게는 당연한 것들이 외국인에게는 이렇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한국, 정말 자랑스러운 나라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아홉 가지 놀라운 디테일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감탄스러웠어요. 한국은 작은 나라지만 모든 게 사람을 향해 설계된 나라였습니다. 기술이 기술을 위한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한 기술이었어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뭐가 그리 특별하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육 개월 살아보니 정말 다른 나라였어요. 청결한 거리, 따뜻한 정류장 의자, 새벽에 배달되는 신선한 음식, 안전한 밤길까지. 하나하나가 모두 시민들을 위한 배려였죠. 중국에서 온 제가 봐도 정말 대단한 나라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에게는 당연한 것들이 외국인에게는 이렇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한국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좋은 나라였구나라고 느끼셨으면 좋겠고, 외국 분들이 보시면 한국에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앞으로도 한국에서 더 많은 놀라운 것들을 발견할 것 같아요. 그때마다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댓글로 우리나라에는 이런 것도 있어라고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 주제로 다뤄보겠습니다. 한국, 정말 자랑스러운 나라입니다. 감사합니다.